자, 니 근데 그 패션이가 한쪽은 왜, 왜,
이거 형님 모자나 줄 달린 옷 입으면 활 나가면서 얼굴 때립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엔또입니다. 장아 준비됐어.
한 마리는 꼭 잡겠지, 형님.
한 마, 한, 한 마리 갖고 되겠나?
뭐,
근데 뭐
못 잡을 수도 있다. 뭐, 어, 뭐, 보니까 일단 복장들은 뭐, 나름 지금 딱 됐는데, 어, 지금, 어, 어. <laughs> 이러다가 또 오늘 막 뉴트리한테 또 물리가 오늘 넘어지는 거 아닌가 싶다.
뉴트리아, 뉴트리아, 빠! 하면서 바로 막 손 물리푸는 거 아이가? 어?
아, 씨.
자, 어, 우리 이제 인사는 이제 끝내고, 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예.
자, 갑시다. 뭐,
형님, 만약에 손 물리면 잘리면 형님.
어, 손
어, 손 절대 입에 대면 안 된다. 어.
어, 뭐 소리 난다. 오, 소리 났다.
자, 예. 저는 오늘 얼굴이 안 나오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뭐, 우리 또 레전드들 지금 데리고 내가 또 가니까. 야, 소리 저 뭔 소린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엔또 형님 잡아봤습니까, 형님?
나는 한 마리 한 대 잡는 사람이 장아.
멧돼지 잡으면 돼. 그 뉴트리아 잡으면 되겠네. 엔또 이 사람은 엔또 멧돼지, 멧돼지 잡는 사람인데.
아, 맞다. 형님?
저 안에 있어서 안 나오겠는데.
아, 안에 바퀴가 있나?
다시 안에 들어.
일단은 이 안에 소리 막 납니다, 지금. 어, 서치 지금 다 보이죠? 뭐 어두워서 잡겠나 하는데. 뭐 잡아 보여줘야지, 뭐. 이,
겁먹어서 하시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야, 야, 니 사람은 지금, 니 장화 딱 지금 오늘 살아있네. 너끼리 이야기하지 말고 카메라를 이야기해라고. 모른다, 이가 팬분들이.
마, 마, 지금 중요한 시점이만 네가 소통하면 되지 마.
아니, 뭐, 뭐 때문에 흙탕이 일어났단 말이야, 뭐고? 아, 잉어가 있었다고. 음, 지금 잉어 산란철이라서, 어, 잉어 산란철이라서, 어, 잉어도 지금 막 가까이 있고,
뭐, 형님, 만약에 있으면 어쩝니까, 형님, 지금?
있으면 바로 차, 발로 차면 된다. 자, 어.
어휴, 이건 아니다. 이게 너무 깊다.
아, 출발, 출발, 출발.
예, 컴파운드로 잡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엔또는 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우와. 저기 만약에 요, 저 상황에서 있으면 꼼짝만 아닙니까, 형님?
발로 차야지, 이제.
오, 예.
왜?
아, 아니네. 불빛이네.
어.
이게 공격?
공격을 하지.
공격합니까?
어, 공격을, 이, 얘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와가지고 조순다.
아, 왠지 이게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요런 데 안에 집을 짓고 있는데 야행성이라서 이제 돌아다니는 시간이거든.
아,
어. 야, 양또하고 엔또야. 이 같이 좀 다니자. 생동감이라고는 단 일도 없다, 지금. 긴장감 없.
예.
누가, 누가 따라 붙어야지, 뒤에서.
아니, 너 너무 빠르다.
여러분들 화살은 쏘고 나서 쭉 날아가는 낚싯대처럼 땡길 수 있는 그 화살이 맞지 않습니까?
그렇지. 아, 이제 좀 많이 배웠네.
그걸 맞추다가도 네, 화살 버리겠지.
그렇지. 도망 못 가게. 자, 꼼짝마라 화살이지.
자, 여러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내일, 아, 이제 월요일날 시청에 냉동실에 이었다 시청 갖다 주면 돈 준다.
그 사는 채로 냉,
아, 냉동실에 죽이 갖고. 어.
그 냉장고는 좋은 겁니까?
냉장고?
응.
양또가 이제 알아서 하겠지, 그건.
아, 안 나와도 됩니다.
가면,
그냥 뭐 공간에 넣어놔 주면 됩니다.
어. 이때까지 지가 잡은 게 한 삼백만 원 되거든.
집을 샀답니다, 여러분.
어. 어, 한 마리에, 양또에 한 마리 얼마 받지? 한 마리에 이만, 옛날엔 삼만 원이었는데 하도 많이 잡으니까 이제 이만 원 준답니다. 야, 근데, 그 포, 이 비닐로는 옆에 차고, 이 사람아.
예.
이 왜 일로, 일로 붙어야 되는데 왜 그 계속 요, 안전한 길로 계속.
예, 이제 짐을 해가지고 잡히면, 보이면 때리 잡아야지.
아, 알았다. 아.
놔두고 바로
나 빠르다.
족구하듯이.
자, 제가 좀 앞으로 가볼게요. 에? 자, 우리 요 거폭이랑 또 흥국님이랑, 예, 또 오늘. 자, 엔또야, 와봐라. 예를 들어서, 자, 뉴트리아가 있다. 자, 너 액션을 취해봐라, 이제. 야, 양산에 또 일로 와봐라. 자, 어떻게 할 거고?
저기 있다.
자, 뉴트리아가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어, 형님, 빨리.
그럼 바로, 양산 엔또가,
활로 쏘고요.
어,
쏘고 활을 놔두고 줄을 당겨서 우리 쪽으로 당겨옵니다.
이제 영아이가 가서, 자, 아, 영아, 어?
어, 오케이.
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포기가 가가지고 꼬리 잡을 겁니다. <laughs>
자, 요렇게 잡을 겁니다. 아, 우리 또 영어님이 불쌍하다 하시는데, 어, 이게 뉴트리아가, 뭐,
농사 물고기 다 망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바로 현상금 잡으면 뭐 유해조수다. 이거 바로 현상금입니다. 예? 어, 생태계 완전 파괴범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불쌍해도. 예.
자기 집에 농사를 짓는데 그거 다 막 파헤치피고.
연근밭에 연근 다 갉아먹는다 이게.
그러니까 연금밭에 연금 갉아먹고 이렇기 때문에 뭐 수질오염도 다 시키고, 어, 우리 또, 우리 또 농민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조금이나마 그래 온 겁니다.
수질 오염 다 시키고.
아, 나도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야, 양또.
네, 예.
뉴트리아가 어떤 소리를 내노? 다시 한번 해도. 다시 한번 해도. 아, 딱 뉴트리아 얼굴이네, 니가.
아, 숨어 있다가 아, 기습하는 거 아닙니까?
뭐, 니 뭐하노, 지금? 이 새끼가 어디 개알을 틀고 있어. 자,
어, 형님.
어, 어, 얘기해라.
우리의 흔적이.
뉴트리아 흔적 맞나? 확실하나? 그 형사. 어.
이거 좀. 다시.
오, 고영사. 이, 이거는, 이거, 뭐,
아, 조심, 조심, 가만히 있으세요, 형님.
어, 이건,
움직이지 마세요, 형님. 비단뱀 아이가?
뱀이야.
잠깐만, 찾았어. 사회복지, 관계, 기관.
뭐, 별거 아니네.
흔적을 안 남기고.
자,
아, 야옹이다.
어디에?
어, 저 눈빛, 눈빛이
물 주네.
고양이가. 아, 저 고양이다, 고양이다.
눈 보인다, 눈.
자, 자, 반짝반짝한 거.
아, 맞네.
저 보이죠?
지금 눈 감았다.
아, 어, 고양이다, 고양이다.
오, 맞습니까?
야, 붕어.
눈!
오, 보입니까?
다 모일 수 있습니까? 저, 저 풀에 비차죠.
저 풀에, 예를 들어서, 자, 요래 있다. 아,
오!
와.
아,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구나. 이런 건 가격이 얼마 정도 합니까?
어?
가격이 얼마 정도? 어, 바뀌었다는데. <laughs> 뉴트리아 잡은 거 아닙니까, 이게?
아니지.
어.
어, 아이, 아이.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방금은 그냥 한번 보여준다고, 어, 시범 삼아 쏜 거니까, 어, 다들 또, 어, 뭐지, 막 난리 났다.
아, 예. 어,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이게.
아, 바뀌다고?
너무 잘 쏴가지고.
아, 이제 다, 이제, 건졌어. 요런 식으로 이제 쏜다고 보면 된다. 그렇지. 오늘 꼭 잡을 겁니다. 요 위로까지 수색해도 없지?
어, 없다.
지금 요 안에는 지금 한 마리 아까 소리가 무조건 났다거든, 지금. 나도 들었다.
예.
어?
회의가 끝났습니까?
아, 회의 끝났습니다.
예, 회의 끝났습니다.
자, 가면, 우리가, 자, 현재 여기는 수색해보니까 없지요?
예.
어, 어, 어떻게 생각합니까?
없습니다.
자, 가면 저희가.